그렇게 어려운 보스도 아니고.
어려운데?
나 세졌잖아.
그렇긴 한데, 나 그럼 버프 올리고 기다려봐, 아직.
응.
간다? 한다? 아이고, 아이고. 한다?
무적 무적 줬어, 무적 줬어. 어.
어, 괜찮아. 와래 걸렸어.
바인드. 무적 풀고.
아, 해도 바뀐 거 진짜
어, 적응하면 돼.
너무, 보기 너무 힘드네.
어, 우리 두 이격들로 넘어가겠다.
야, 왜 이렇게 세졌냐?
아야,
이거 코드 버프 받아서 이런 거 아니야?
그것도 있고.
아, 진짜로?
아니, 나 일단, 나 일단
아, 근데 진짜 엄청 세졌는데? 미친 거 아니야?
이거, 어, 왼쪽.
어,
괜찮아. 좋았어.
어, 개 잘하는데? 나 아직도 해도 있어. 있는 건가?
없는 건데?
아, 그래? 왜 없지?
몰라?
야, 너 엄청 세져. 나 엄청 세. 이거 나팔 안 불어도 돼? 이거 소환수다.
볼게요.
소환수 때 무적의 비약 써도, 아, 그래?
안 돼.
아니, 아니, 아, 왜 안 죽었지?
난 안 죽지. 어, 잠깐 잘 죽는다, 이제.
야, 근데 우리 엄청 세졌다. 어?
응.
아니야?
세졌어. 우리 이거, 이거 넘어가.
나 곧 살려? 좀 이따가.
응? 나 위험한 살리 보고, 보고 있어, 보고 있어.
살려. 살려, 살려.
보고 있어, 보고 있어.
와, 대박. 나 엄청 세. 너무 세서 감당을 할 수가 없다.
바꿔서 그런가?
어?
표창 바꿔서 그런가?
아, 그러네. 표창 바꾼 것도 있고. 아, 근데 진짜 세졌는데?
근데 아직 얼덕스 오 초 남았지? 어.
아, 망했다. 야, 소환수다. 어떡하지? 일단 이거 해야 돼. 언제 하지?
하나, 둘, 셋.
아, 좀 늦은 것 같은데.
아니야.
아, 다행이다. 나팔 불어.
네.
삼십 초. 어, 어딨어?
나랑 붙, 나, 나, 나랑, 나랑 붙어.
어딨어?
풀피.
나 무적의 병 먹었어.
아, 오케이, 오케이.
무적의,
어,
무적의 비약 먹은 거, 이거, 루시드 할 때 한 번밖에 못 하는 건가? 아닌가?
십 분에 한, 십 분에 한 번이야.
아, 십 분.
나 이거 십 초 남았는데 살아나면 잡몹 지우고 버프 올리고 한다.
살려줄게.
아, 그래? 살려주면은 버프 올리고, 버프 올리고 간다, 나 그러면?
간다. 응.
올린다. 올렸어.
오.
나 무적이야?
응.
와, 대박. 뭐야?
바인드. 무적 풀게.
야, 나, 야, 야,
아, 우리 저번 주 거랑 비교하면 재밌겠다.
뭐야? 아, 진짜 개센데? 미친 거 아니야? 내가 bind 건다, 가서. 아, 웨폰으로 바꿔야 되는데.
응.
바꾸고 bind 걸게.
응, 응.
조심해, 조심해. 아, 어, 잠깐만. 어딨어? 아, 아, 나 너가,
어, 칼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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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칼날.
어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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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보이잖아.
칼날.
이거, 근데 진짜 안 보이지 않아?
뭐가?
칼날.
칼날? 이거 바인드 쓰기 전에 모션 하면은 칼날 날라와.
너무 느리게 보여. 괜찮아. 깰 수 있을 것 같아.
충분하지. 폭탄?
어? 어, 플라스틱? 어, 소환수.
뭐,
어,
막
나 큰일 날 뻔했다, 그치? 봤어, 방금?
발판 깨지는 거?
어, 봤어, 안 봤어?
봤어.
근데 방금 근데 걔 잘 넘겼지?
여기서 뭐 하고 있나 봤어.
어?
응. 응.
아, 어, 어, 죽을 뻔했다.
괜찮아.
밥 배달 시작했다는데, 이거 깰 때까지, 그래?
충분해. 어. 밥이 오기 전에.
칼날이다. 나 삼, 삼십 초 남았어.
너, 어, 해도 안 꺼졌다.
아, 마크가 이펙트 바뀌어, 이모티콘이 바뀌어가지고. 아이고, 아이고. 어, 폭탄, 제발. 와, 나 피 육천 남았는데?
나 돌긴 했는데 이제 패턴을 시- 뭐 할라나? 몸박 이런 거? 올릴까?
일단 올려보자.
일단 슬슬 올려볼게. 일단 올렸어. 레투다도 켰어.
고.
스프 샌다 이거. 무적 줄 거야?
응.
아니 몸박이다.
응. 응.
아닌가?
아니, 좀만 줄- 좀만 줄게.
레이저인가? 몰라. 아무튼 지금 아 그래.
어차피 쿨 돌려야 돼. 어. 끝날 때까지 줄게.
그러면은 이거 어디서 나오냐?
위에. 어이구.
소환수? 나 왜 이렇게 세진 거지? 어, 어,
나 내가 같은데.
어. 나 순간이동할까봐 무서웠네. 몸박.
어,
폭탄? 어. 아니 엄청 세져. 아니 차이가 엄청 큰데?
이게 나라니까? 진짠데?
쿼드뱀이 오십 퍼센트 오른 게 진짜 체감이 크구나.
<laughs>
나비 불어야 되지 않나?
내가 볼게.
너 불라고 <laughs> 말한 건데.
응.
아이고, 야, 나 스킬 보이스도 좀 마음에 드는 것 같아. 나 평질도 좀 세진 것 같지 않아? 소환수야.
아니, 내가 진짜 세졌다니까?
어?
내가 진짜 세졌어.
너?
응.
전분 켜봐, 너도.
나 줄장대 유혹이 있어.
켜봐, 한번.
알았어.
그러면은 이제 나 나가면 되는 거야?
안 돼.
왜?
아, 아직 오십, 오십 달이라.
<laughs> 아니, 너 세잖아.
세긴 한데
나 오- 이제 돌아 오 초 남았어. 어, 아니, 폭탄이다. 이거 일단 이거.
무적 무적 줄게, 무적 줄게.
아, 그래? 알았어. 나 그럼 올린다, 슬슬. 올렸어?
걸었어. 어, 이거 근데 못 때리겠다. 여기서, 여기서 그냥 때리자. 어쩔 수 없어. 무적 풀게. 어, 시간이 완전 단축됐어, 근데.
어, 진짜
두 번이면 끝나. 되겠다.
내가 잘해준 건가? 깨달음을 얻은 건가? 어, 아, 아, 아,
만만히.
아. 와, 데카도 일곱 개나 있다고?
음.
아, 그리고 왜 이렇게 세진 거야? 미친 거 아니야, 진짜? 왜 전, 아, 전분 켰구나. 나 잘하는 거 같은데?
잘해.
오,
내가 서포트 잘해주니까.
대식이 대시도 썼어, 방금. 개쩐다. 이공사구였으니까 이제 사십, 아이고.
선수?
응. 이거 떨어지면 물량 못 먹는 시간이 십 초야? 어, 몇 초야?
어, 몰라.
그래?
그, 그냥 기도하는데.
우왕. 아, 나,
이절로 써, 썼네.
근데 왜 스우 전기줄은 바인드 걸면은 되는데, 루시드 칼날은 왜 안 돼?
응. 어, 이게 패턴이란 게 보스에서 두 개가 있어.
응,
보스 패턴이 있고 맵 패턴이 있어.
응.
어, 뭔 말인지 알아?
맵 패턴?
그러니까 나중에 어, 그거 뭐지? 무슨 보스가 그,
어고, 나 밥 왔는데.
아 맞다. 육 분만 아니 사 분 사 분.
십육 분 사십 초쯤에 또 깨진다. 나 삼십 초 남았어.
검마에서 검은 사슬은 맵 패턴이야. 겁나
어, 뭐라고?
일단 밥 먹고 와서 알려줄게.
어, 야.
나 십오 초. 이거 끝나고 쓰면 되겠다. 아이고, 아이고. 올려놓을게. 잠깐만, 얼닥스 아직 못 셌어. 올렸어?
어, 네. 중지해.
응. 언제 중지해?
지금. 나머지는 내가 할게. 아, 어, 무적기.
어.
풀었다.
나 때리면 안 되지.
응, 내가
이제 안 때릴게.
응. 때리는데?
이제 이따 발판 깨질.
이제 깨져. 콜 돌면 나 들어가자.
응.
어, 진짜 빠른데? 진짜. 저걸 이따 나 혼자 깔게. 삼 패, 삼 패만 잡아.
알았어. 그러면 안 때릴게.
나 깔, 깔, 어, 저 나 혼자 깔.
소환수. 왜 이렇게 세졌냐, 진짜? 아니, 시간 엄청 줄었지 않아?
원래 여기서 십 분 더 해야 돼.
그니까. 진짜 삼십 분 꽉꽉 채우게 했던 것 같은데.
일 패에서 한 번 더.
폭탄? 어, 나 죽었다.
가봐. 내가 살려줄게.
왜 물약이, 아.
그 물력 먹었, 먹어졌어. 소리 들렸어.
음. 오십 초, 오십 초 남았어. 쿨 딱 돌고,
살아나. 나 무적기 필요해.
어,
<laughs> 삼십 초 뒤에 내가 넘어가지고.
너가 할 수 있어?
응. 어, 뭐야. 강공 아니었나? 내 깨지거든?
깨졌나 보다.
응.
아닌가?
깨졌어, 깨졌어. 나 올릴게, 나는.
나는 칠 초 남았어. 너가 넘겨봐, 그러면.
응. 아, 괜찮아.
이거 끝나고 하자.
응.
슬슬 긴 것만 올려놓을게.
무적 쳐놓게 지금부터 풀어줄게.
응. 넘겨야 돼, 알았지? 아, 장난하나.
엄청 세.
뭐야, 나 왜 멈췄어? 와, 뭐야?
쉽다, 쉬워. 쉽다.
나 이거 진짜 빨리 잡았는데?
나 좀만 더 세지면은 루스드 묶어 되, 묶어도 되겠다.
그니까, 잠깐만. 나, 잠깐만. 어, 뜰까요? 왜 지금은 또 드랍률이 백팔십이 된 거지? 자, 이제 해보겠습니다. 예.
음, 아까는 거기 아케인 리버가 아니고 여긴 아케인 리버야.
아, 어?
떴다, 토아일 떴다. 우와, 맛있다.
와, 대박.
저 막 업적도 업적. 스샷 준비하시고.
아, 이미 녹화 중이지. 와, 대박.
이게 이게 만만히가 따라가는 이유지. <laughs>
너가 자랑할래?
아니야, 아니야.
왜? 너가 해봐.
아, 왜?
희, 희주님이랑 가서 먹었어요 해봐. 응. 미쳤다, 미쳤어.